어, 저, 저기 장충동 이게 일가 쪽인 것 같은데요. 장충동 일가 쪽하고 이가 쪽하고 이가 쪽이 상권이고요. 이게 여기는 상권 지역이고 어, 정통된 먹자 골목이니까 상권 지역이 오히려 가격이 더 비싸야 되지 않나요? 장충동 일가 쪽은 그러니까 주택 지역인데요. 이것을 보시면 이승기 씨가 좀 이, 그, 어, 중구 장충동 단독주택 단지에 있는 땅을 한 평당에서 오천만 원 정도에 샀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달에 제주 제주먹지 창업자 문혁기 전 대표이사의 매도자는 제주먹지 창업자 쪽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 어, 그냥 그 뭐 건물 없이 그냥 주차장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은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번에 이번에 거래한 땅은 그 주식회사 버스커 버스커 현 라이크 앤두가 보유한 단독주택과 맞닿아 있다. 가수 장범준 씨가 이렇게 어, 만든 이렇게 연예 기획사인데요. 여기서 최영호 전 의원 이렇게 와이에스 쪽 이렇게 해서 지상 이 층 규모인 단독주택을 사십억 원에 샀고요. 이들 부동산 건너편에는 씨제이그룹 우노 사 세 이선호 씨제이제일제당 식품성장 추진실 실장이 대규모 단독주택을 짓고 있다. 여기서 여기 삼성층에서 이렇게 보유하던 삼성 가족이 보유하던 것을 백구십육억 원에 매입해서 원래 이건희 삼성전자 회장이 주택으로 쓰던 곳이랍니다. 그래서 기존 건물을 허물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전 단독주택을 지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범삼성가 회사 오너들이 이곳에 둥지를 텄는데요. 장충동 단독주택단지 우리나라 일 세대 전통 부촌으로 꼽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통 장충동 일가 쪽은 여기보다 더 비쌀 수가 없죠. 장충동 일가 쪽 이쪽은 상업지역인데 사실상 어 뭐 이렇게 이종 일반 그렇죠. 이게 그 이종 주거지역이긴 하지만 우리 쪽에 저희 건물이 있는 곳에 실질적으로는 육십 년 이상은 상권 지역이거든요. 먹자골목으로서. 그래서 중구청에서도 이쪽에 또 도로를 갖다 근사하게 또 새로 깔고 그랬어요. 이렇게 주택 이게 전봇대도 없애갖고 지중화 시켜주고 거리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움직이는데 이게 또 아파트를 <laughs> 짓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황당, 진짜 황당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고도 제한으로 인해서, 고도 제한으로 인해서 여기서 올라갈 수도 없어요. 이게 아파트 경관, 이렇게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고 땅도 부족하고 땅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이쪽은 앞에 삼 층, 이게 삼십 미터 앞에 있는 건물이 일억 사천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렸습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집과 불과 삼십 미터 앞에 떨어져 있는데, 그 사 차선 도로고, 이게는 거기는 장사가 좀 덜 되고, 이쪽이 안쪽이 먹자골목, 저희 쪽은 장사가 굉장히 잘 되는 지역이에요. 여기가 핵심 지역인데, 얼마일까요? <laughs> 네네네. 이런 부분은 삼십 미터 앞에 떨어진데 앞에 떨어진 데는 한 평당 일억 사천에 팔리고, 물론 건물을 높이 질 수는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땅이 좁아가지고 건물을 높게 짓기에도 좀 힘들어요. 주변 땅을 다 매입을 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는 주차장 농도까지 빼면은 건물을 높이 올릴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도 일억 사천에 팔렸단 말이에요. 건물까지 포함해서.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이 지역이 전체가 다 오르고 있어요. 예, 전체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를 어, 아파트로 건설, 건설할 수 없는데 건설하니까, 건설하니까 좀 이상하다는 좀 생각이 드네요. 고도 제한으로 인해서 일반 이런 그, 어, 고도 제한이 오랫동안 안 돼가지고 수십 년 동안 안 됐죠. 그래가지고 겨우 작년인가 고도 완화를 시켜줬어요. 육 층까지 짓던 것을 팔 층 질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근데 아파트 팔 층 지어갖고 수익 나네, 이 비싼 땅에. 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주변에 이게, 어, 태광산업이 앞으로 개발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좀 시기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주변에 저기 뒤편에, 어, 그 쌍림동 측 오피스 빌딩이 들어서면 여기 다시 상권이 다시 부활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장충동 어떤 그 장충체육관 있는 부분이 공식 행사가 많아가지고 밑에 약수동 쪽에도 매출이 올라가고 카드 매출 이렇게 공식적으로 구글에서 확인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매출이 상승하는 지역 중에 하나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요. 주요한 손꼽을 정도로. 그래서 이렇게 상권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죠. 태극당 쪽과 안쪽으로 해갖고도 장사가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카드 매출을 보면 알거든요. 음. 이승기 씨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 장충동 일가쪽은 평당 오천에 샀어요. 이건 주택지역이에요. 주택, 상, 상권 지역이 아니고, 예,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장충동 일가, 어, 땅. 장충동 일가는 주택지역이기 때문에, 음, 장충동 일가의 최근 실거래가는 평당 사천이백십칠만 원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거 구글 자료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장충동 일가보다 여기가 사실은 상권 지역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는 주택 지역인데요. 네네. 아, 그래서 바로, 바로 앞에 떨어졌어요. 그리고 동사무소도 우리가 걸어가면 백오십 미터 이 정도 있을 텐데요. 그래서 앞에 그냥 걸어가서, 어, 일 보고 그러거든요. 예. 우리 집에서 걸어갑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 집 앞에 걸어가지고 삼십 미터 있는 데가 이천이십삼 년도 이 꼬마 빌딩 빨간 벽돌집인데, 예, 땅평수도 좀 좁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억 사천에 건물 가구 판매를 했습니다. 거긴 장사가 덜 돼요. 예, 수정약국 바로 앞인데 이 뒤편에 우리 쪽은 장사가 잘 되는 지역이고, 여기 먹자골목 한 육십 년도 넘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게 초등학교 때 이사를 왔는데 저희 아버님이 여기 건물을 지으셔가지고 초등학교 때 내가 이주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이게 육 학년인가? 네, 그때 이게, 이게 충무초등학교 다녔죠. 네, 충무초등학교를 다녀가지고 거기서 그다음에 동, 중학교는 동북중학교 이직에서 우리 그, 그 충무초등학교 앞에 있는 현재 태광산업 건물이 있는데 그 땅에서 거기서 거기서 그 놀았어요. <laughs> 거기서 중학교 다녔습니다. 네. 어, 그리고 거기 고등학교는 저기 배재고등학교 저기 저 저쪽 지금은 이제 저기 저쪽으로 이사 갔는데 시내 시내 중심에서 배재고등학교를 다녔었습니다. 네. 버스 타고 다녔죠. 아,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립니다. 아, 창진동 일가 쪽이 어떻게 이쪽보다 더 비싸냐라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죠. 완전히 주택지역인데. 물론 뭐 이렇게 자기네들이 사고 파는데 이렇게 그 가격이 뭐 정해져 있진 않지만, 음, 여기는 상업지역인데요. 사실상 이종 일반 주거로 돼 있긴 하지만 사실상의 상업. 그렇죠. 육십 년 이상 목적을 사실상의 상업지역인데 약하겠습니까? 이 부분에 지금 가격이 굉장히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증거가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 건설에서 제가 저는 황당한데요. 예전에 이렇게 구글 자료를 팔 때는 삼십 몇 층까지. 아니 그런 고도 제한은 뭐 이렇게 육십 년 동안 뭐하러 고도 제한을 했을까요? 남산 경관 때문인데 되게 어이가 없습니다. 네네네. 비행, 그러죠. 그 어이가 없고 전파 송출, 전파 송출하는 남산타워가 존재하고 있고 되게 전파 송출에 아무래도 지장이 있나? 하여튼 어쨌든 간에 그, 예, 그 경관, 남산 고도, 어, 경관 때문에 이것을 고도 하나를 어, 해주지 않다가 작년에서야 겨우 이렇게 팔 층까지 올릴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이런 거 뭐 추가로 또 올린다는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근데 아파트 여기서 팔 층, 십 층 쳐갖고 이게 되나요? 아파트만 있어야 되나요? 아니면 주변에 녹지도 있어야 될 텐데요. 이게 그럴 자리는 아닌 거로. 그래서 좀, 좀 이상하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층까지 올린다, 뭐 그 구글 자료에서 이게 뭐가 좀, 이렇게 뭐가 흑막이 있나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들거든요. 이게 올릴 수가 없는 자리인데, 아파트를 들어설 수가 없는 자리인데 들어선다니까 황당해서요. 네. 땅 평, 평당, 평당가도 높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합의를 해줘야 되는데 다 반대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laughs> 그래서 되게 황당하다. 왜 그러냐, 이 사람들 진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